저는 서비스 기획 15년 차로요. 이제 평소에 제가 실무적으로 하는 일은 서비스 기획 업무들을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새롭게 다시 창업을 시작해가지고 새로운 서비스랑 솔루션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문과생 분들이 서비스 기획, 특히 IT 쪽을 진행하실 때에 장벽을 느끼는, 어려움들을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깨드리고, 그리고 서비스 기획에 대해서 업무 자체를 조금 알려드리는 부분, 문과생이나 아니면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IT 분야에 접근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나누고 있습니다. 기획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강점 찾기, 그리고 꼭 전공과 상관없이 본인의 성격이나 캐릭터 안에서 어떻게 하면 이 서비스를 이끌어 갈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찾는 게 조금 더 초기에 중점적인 것 같습니다. 딱 가시고 싶어 하시는 데들이 보통 딱 정해져 있어요. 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금 되게 장거리잖아요. 계속 공부하면서 차근차근 어떻게 커리어를 밟아 나갈지, 부족한 부분을 어디서 메꾸면서 시작할지 이런 걸 좀 전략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선 많이 해볼수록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은 시간과 상관없이 되긴 되더라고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조금 돌아가더라도 기준만 명확히 하고 계속 두드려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회요. 저는 맨날 플랫폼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쌍방향을 생각하는데 당연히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한테도 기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서비스 기획 쪽은 다들 개발자분들은 개발해야 되고 디자이너분들은 디자인해야 되고 또 이제 문과나 경영 쪽 분들은 오히려 전략 쪽, 마케팅 쪽으로 가시겠다 그러고, 그래서 생각보다 파이가 있고 원하는 게 있는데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저는 너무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반짝반짝한 눈으로 봐주시고 포트폴리오 봐달라고 하시고, 그게 저한테는 되게 또 새롭게 좀 리프레시 되고 또 새로운 기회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우리 모두에게 기회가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